감사합니다. <laughs> Yes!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잊썬TV의 잇선입니다. 여러분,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구독자가 60명이나 된 거예요. 60명! 저 그래서 진짜 너무 신이 나서 오늘 제가 선물 받은 이 치즈케이크를 괜히 한번 먹어보는 먹방 <laughs> 영상을 <laughs> 찍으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집에서는 대한팔씨름연맹의 리포터답게 실비스 티셔츠를 입고 있고요. 이 치즈케이크로 말할 것 같으면 대한팔씨름연맹의 오동표 해설위원장이 선물해준 그런 치즈케이크예요. 백화점에서 파는 그런 진짜 맛있는 치즈케이크라고 하는데요. 촬영의 기회를 선사해준 오동표 해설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걸 먹기 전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 저녁 약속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지금 나가봐야 돼요. 그 다음 저녁을 먹고 와서 치즈케이크를 먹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디저트 먹방 아시겠죠? 이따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지난번에 약속을 갔다 와서 치즈케이크를 디저트로 먹겠다고 했는데 제가 그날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배가 불러서 먹을 수가 없어서 오늘은 다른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보실 때는 같은 날이겠지만 저는 다른 날에 촬영을 했다는 거. 오늘 이 베키아에누보 시그니처 치즈케이크. 와. 따라라란딴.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이 뚜껑을 열어볼게요. <gasps> 사이즈가 비싼 거 치고 생각보다 크지는 않은데 치즈케이크를 불기 전에 촛불 한번 불어보고 싶잖아요? 꽂아가지고 <laughs> 안 꼽히네요? Yes!
Oh yes!
<laughs> 그러면 여러분 기다려봐요. 집에 있는 향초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여러분도 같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함께 합창을 해주셔야 됩니다. Let's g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선이. 뚜루릉 뚜루릉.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고 발전하는 지선이가 되겠습니다. 이 칼, 이걸로 안 썰릴 것 같아서 잠만보 젓가락과 그럼 케이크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이야! 어떻게 안 빠져? 아! 그냥 이대로 퍼먹는 이유는 집에 접시가 없기 때문이에요.
치즈가 엄청 진해요. 역시 비싼 값을 하나 보다. 아니, 이거 사실 되게 사이즈도 되게 쬐끄맣잖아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3만 얼마인가? 기대를 했는데 기대한 만큼 진짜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다. 와, 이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들. 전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너무 고소해요. 냉동 보관하라고 써있거든요? 냉동 보관을 했더니 엄청 땅땅 얼었어요. 좋은 생각이 났는데 여기다가 곁들이고 싶은 음식이 있어요. 제가 그걸 잠깐 갖고 올게요. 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마늘을 샀었는데요. 또 제가 마늘성애자라 마늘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치즈케이크를 먹으면서 이 마늘도 한 입씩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마늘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마늘 좋아하시죠? 네, 이거 생마늘이고요. 아이고, 어쩌다 보니 손으로 먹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 먹고 마늘을 한 조각 해서 진짜 <laughs> 맛있어. 안 믿기시죠? 진짜 맛있어요. 돌았다. 이 마늘의 매운내를 없애주면서 뭔가 치즈케이크의 풍미도 느끼면서 느끼하지도 않게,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조합. 어떡해. 저 특허네요? 어떡해, 진짜 맛있다. 치즈케이크 한 입 먹고 반찬으로 마늘을. 저도 이렇게까지 맛있을 줄은 몰랐는데 와, 진짜 혀도 꼬이네요. 마늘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베키아에누보 치즈케이크를 4분의 1 정도 먹었는데요. 너무 더럽게 먹어서 죄송해요. 제가 이거를 지금 다 먹고 싶지만 사실 제가 또 저녁에 <laughs> 약속이 있거든요. 지금 또 나가봐야 될 시간이에요. 한 10분 정도 뒤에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 저녁 제가 갈매기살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갈매기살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가볼게요. 알겠죠? 안녕! <laughs>